자, 보겠습니다. 아까 그 24시간이 맞아요. 그러니까 사망에도 24시간, 그 다음에 환자를 진단해도 24시간. 네, 그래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46쪽에 59번, 요거 조금만, 그거 전체적으로 다 틀렸으니까 맞는 걸로 좀 수정해 드릴까 합니다. 3번 보시면, 홍역은 집단 발생의 우려가 커서 이게 아니라 전파 가능성을 고려해서 24시간 이내에 신고해야 하는 2급 감염병이다. 이렇게 수정해 주시면 맞는 답이 되는 거죠. 다시 한번, 홍역은 전파 가능성을 고려해서 24시간 이내에 신고하여야 하는 2급 감염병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4번은 얘는 이제 4급 감염병, 4급 감염병은 유행의 여부를 조사하기 위해서 표본 감시 활동이 필요한 감염병으로 7일 이내에 신고해야 된다. 이렇게 써주시면 맞는 거예요. 네, 거기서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거 해보셨죠? 자, 해보셨으면 한번 찾아볼게요. 유인물 보겠습니다. 자, 빅데이터의 활용 5가지 지표 있는데, 자, 1번, 반가로 1번. 통계 자료가 포괄 범위와 개념, 내용 등에 있어서 이용자 요구사항을 얼마나 충족하는지를 평가한다. 이게 뭐예요? 얼마나 충족하는지를. 네. 응? 이게 관련성입니다. 관련성. 자, 두 번째, 동일한 경제 사회 현상에 대해 서로 다른 기초자료나 작성 방법에 의해 작성된 통계 자료들의 결과가 얼마나 유사한가를 평가하는 거다. 이게 일관성입니다. 일관성. 그 다음에 측정하고자 하는 모집단의 특성이나 크기를 얼마나 정확하게 측정했는가를 평가한다. 이게 정확성이에요. 정확성. 그 다음에 사전 공표 일정을 정확히 준수할수록 정시성이 높은 통계를 본다. 그러면 시의성, 정시성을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시간 또는 공간이 달라도 동일한 개념, 분류, 측정 도구 및 기초 자료 등을 기준으로 집계되어 서로 비교가 가능한지를 평가한다. 이게 이제 비교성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5가지 지표를 잘 충족하고 있는지를 따지고 있다. 자, 오시면 이제 책으로 봅시다. 자, 모기가 매개하는 감염병이 아닌 것. 금방 눈에 보이실 것 같은데 답은 발진열이죠. 발진열은 쥐벼룩이고 나머지 전부 다 모기입니다. 혹시라도 모를까봐 유인물 잠깐 보세요. 이런 걸 절대로 외우라는 건 아니고 그냥 보시라는 건데, 모기를 보시면 특히 일본령 같은 애들은 워낙 유명하잖아요. 텔레비 자주 나오잖아요. 작은 빨간 집 모기입니다. 자, 그리고 말라리아가 중국 얼룩날개 모기고, 사상충이 이제 토고순 모기, 황열, 댕기열, 이게 이제 이집트 숲모기. 모기도 이름이 되게 달라요. 그리고 생긴 것도 다 희한하게 다 다릅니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모기 쪽만 일단 다 봤어요. 그래서 황열 있었고, 그 다음에 댕기열, 일본네요. 다 모기에 의해서 옮겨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밑에 있는 문제 마저 볼게요. 그 71번이 또 중복이 돼서 자, 그거 마저 보겠습니다.
자, 아래 내용은 노인 삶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을 분석한 자료이다. 자, p-value가 0.05. p-value는 뭐예요? 그러니까 P인데 p-value, 정확히 따지면 p-value. P-value는 뭐냐면 우연히 일어날 확률을 얘기하는 거야. 우연히 일어날 확률을 p-value라고 하는 거고, 요게 기준이 0.05입니다. 그러니까 0.05가 0.05보다 작다 하면은 아, 우연히 일어날 확률은 없다. 이렇게 보는 거고, 얘가 크다 하면은 우연히 일어날 확률이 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거기 0.05가 기준인데 0.05보다 작대. 그럼 결과에 대한 해석으로 올바르게 한 거는 뭐냐 이거죠. 그래서 보시면 지금 보시면 그러니까 R이 상관관계라는 건 알고 계시죠? R이 상관관계예요. 상관계가 통증 0.5고, 그러니까 상관